야, 한강을 왜 가냐? 전남대가 있는데. 쉽게 보는 육십 꿀팁. 여기도 건물, 저기도 건물. 내가 생각했던 대학 생활은 잔디밭에 앉아 하하호호 떠들며 점심도 먹고 놀기도 하는 거였는데 역시 한국이랑 외국은 다르구나 싶은 친구들은 전남대를 주목하시라. 전남대 광주캠만 단독 백만 제곱미터, 언덕 하나 없이 완벽한 평지로 이루어져 있어. 실제로 전대에서 보자 약속하면 진짜 전남대 안에서 만나 논다는데 이 정도면 그냥 한강 아님? 특히 전남대의 자랑 홍매화. 오일팔 광주 민주화항쟁 시 최루탄으로 수많은 나무들이 고사했는데 전남대 홍매화는 그 시기와 아픔을 이겨낸 의미 깊은 나무야. 넓게 퍼지는 향기와 아름다움에 특정 대기업에서 이 홍매화를 빌딩 하나와 바꾸자고 했다는 카더라도 있음. 국립대인 만큼 지원도 빵빵하고 교육 수준도 높아. 학교 내에 실습을 위해 수목원, 논밭, 동물병원 등 별의 별 시설이 다 있어. 학교가 넓은 만큼 다리 근육이 발달한다는데 그래도 난 로망 가득한 캠퍼스 라이프 못 이뤄.